오, 위험해요, 지금. 오케이. 자, 아까 전에 봤던 게 아니라, 아까 전에 한 판 해보고 왔는데, 6이었어. 야. 아, 가자. 가자! 총알 부족으로 찍었다. 1, 1.
Don't mess with the ball.
야, 이거 트로피 깎였네. 그래. B로 하자. B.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B가 좀 좋겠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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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B로 하겠다.
Let's go explore.
처음부터 B가 아니네. 허이야. 허이야. 와우. 역시 비 최고. 에, 진짜. 비야, 비야, 비야. 에, 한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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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땀. 느리게 해야겠다. 느리게 만들어서. 아, 좋다, 좋다, 좋다. 3위. 그래도 3위. 오, 맞다.
Be cool.
오케이. 이렇게 토큰을 많이 받다. 7은 무식해. 8. 그런데요, 브롤패스 활성화 시킨 분은 구독 좀, 아니, 구독 좀 눌러주세요. 자, 갑시다! Be cool! 한 땀 한 땀 할래? 아니면 제일 죽일래? 도망가자! 한 땀 한 땀 하자, 그냥. 한 땀 한 땀 하면 기분 나빠. 예. 응? 냐, 냐.
3위네요. 역시 비. 비는 엄청난 피해량을 줘요. 그래가지고 멀리서도 공격할 수 있어서 그래서 저런
Be cool.
제키도 잘 죽여요. 엄청나게 약한 비. 상자 까기에 딱 안 맞춰. 하지만 쏘리. 아니, 그 멀리서 공격할 수 있다. 역시 다이노다. 얘들은 다 나한테 죽는 거지. 크로우는 나한테 죽는 거지. 나 벌똥칩 당해볼래? 보석바에게 죽었다. 그래도 이거 거의 다 돼가네요. 이거 한 번만 더 할게요. 딱 한 번만. 상자는 절대 안 까겠어. 상자 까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응. 피깡이네. 나보다 더 피깡이야. 하지만 난 쉽게 죽일 수 있지. 드론으로. 이, 자, 샤. 역시나 최고야. 벌똥칩 당해볼래? 그 들어왔다. 어! 느리게 만들었어, 근데. 아, 좀 더 피해만 주면 이거 다 해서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So many specimens to discover.
네. 제키다. 이번엔 제키냐? 제시냐? 이번엔 제시냐? 응. 야, 오케이. 별똥칩 당했다.
Can you be more annoying?
역시 깔끔한 승리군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진짜 안녕!